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중국의 여자 프로랑 매칭이 잡혔습니다. 흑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날일자로 걸쳤고요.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바둑이 워낙 복잡한 게임이라서 정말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게 인생이랑 비슷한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안 되죠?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바둑에서는 그 형태, 모양에서의 판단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부분적인 모양에서의 판단. 지금 여기 늘어도 되고 하변을 벌려도 되는데요. 둘 다 충분히 가능한 진행이지만 서로 벌리는 자리라고 보고 이쪽을 선택했습니다. 백도 그쪽을 받아뒀고 저도 삼 삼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끊어서 싸울 수도 있고 단수 치고 내릴 수도 있죠. 삼 삼을 파면서 균형을 맞추고 있고요. 이 단 젖혀서 두 점을 먹겠다는 얘기네요. 지금 우변의 가치는 백은 크지 않다고 보고 이 빵따냄을 허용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 돌이 진출이 돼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쪽을 먼저 젖히고 그래도 이런 곳을 젖혀 가보는 것도 충분히 둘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끊는다면 아, 양호구를 쳤는데 이었어야 될까요? 들여다보이는 활용이 좀 있습니다. 이 자리를 밀어서 이 백이 크지 않게 봤던 우변을 제가 좀 키워가 보는 수순을 밟아 가보겠습니다. 날일자를 백이 뛴다면 굉장히 좋은 자리였죠. 그거는 머리를 세워주더라도 귀에 실리를 취하고 다시 들어가겠다는 얘기고요. 이런 데를 하나 띄워놓는 것도 좁지만 막상 백이 반대로 다가왔을 때 흑돌이 근거가 없고 백돌이 오면 내리는 거가 또 넘는 거에 대해서 선수기 때문에 받아뒀고요. 어깨를 짚었네요. 밀어달라는 얘기인데 일단은 날일자를 그냥 둘지 밀을지가 고민이었습니다만 이로 선택 한 칸을 뛴다면 호구를 주기 싫으니까 끼워 있는 것, 어, 여기 자리를 뒀어요. 위쪽을 젖히는 것보단 지금 서로 이 삼선으로 젖히는 게 큰 자리로 보입니다. 이것만 하나 해놓고 이 두 점머리를 젖히는 게 충분히 가능해 보이네요. 어차피 끊어도 내려서 싸울 수가 있죠. 수를 양쪽으로 채웠기 때문에 이 두 점의 활로가 두 개밖에 없어서 이제 급소, 끊는 거, 느는 거 다 듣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뒀고, 자, 여기서 좀 고민이 되는데요. 진짜 강력하게 둔다면 여기를 젖히거나 이쪽을 젖히거나도 있는데 일단은 급전은 피했습니다. 계속 밀고 있죠? 이 자리는 한번 두 점머리를 젖혀보고요. 이제 끊기는 게 단순 아니니까 그 자리를 끊었습니다. 여기를 띄워두는 게 뭐 전혀 나쁜 수가 아닐 것 같아요. 한 수에 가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켰죠? 내릴까도 고민을 했어요. 집으로 크니까요. 아니면 이 단 젖히고 호구를 치든지. 여기로 지킨 것은 이제 좀 더 두텁게 둔 건데요. 백도 안정을 취했고, 자, 이 돌이 안정을 취한 게 약간은 흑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네요. 네, 여기를 붙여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백이 입구자를 둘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대신에 바로 사실 둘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안 해놨기 때문에 삼, 삼이 들어갑니다. 빈 삼각 두면 끊어서 축이 여기 유리하죠? 이으면 넘어가서요. 빈 삼각으로 버텼는데, 자, 이거는 아, 일단은 끊었습니다. 백도 단수 치고 나와야죠. 살리고 모양이 서로가 안 좋은데요? 근데 아, 여기 단수 쳐져 있다고 본다면 흑의 모양이 조금 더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거를 밀어넣고, 아, 여기 미는 건 안 받고 백이 이쪽을 뭐 둘 수가 있어요. 이 둘 중에 하나는 버려야 되는, 어, 받았네요. 그러면 일단 쌍방 젖혀 있는 자리거든요, 이 선에. 아, 근데 이거를 잇는 게 아니라 여길 밀어 들어오는구나. 이걸 버리고 싸바른다고 해서 근데 그 흙이 잘 된 게 아니에요. 이 집을 지어줘가지고 지금 흙이 좀 이상합니다. 자, 젖혀서 바로 백이 젖혀 들어오는 거 방지했고요. 호구 치면서 하는데 그래서는 재미가 없죠. 여기는 끊어도 패로 버틸 수가 있는데, 아, 여기 붙이는 수가 백 입장에서 그 수가 있네요. 붙이는 수로, 아, 이으면 여길 끊어서 다시 패하는, 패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게 패가 됐네요. 패감이 그러면 자, 있고요. 끊었을 때 이걸 쓰고 여기를 쓰는 건 잡아서 패감이 성립하지가 않죠. 여기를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안 받고 백이 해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찌르고 이건 해소하겠다는 얘기죠. 들여다보는 거 선수다. 어, 끊어서 패 사이즈를 키워갑니까? 아, 이쪽 약점이 있다. 해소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네요. 단수 맞을 순 없고 이쪽을 이제 뚫고 나오는 게 있습니다. 백이. 일단은 때려서 해소를 했고요. 이렇게 두면은, 아, 여기로 때렸어요? 단수 쳐서 잡고 백이 살 수가 있었기 때문에 바꿔치기인데요. 근데 이거는 또 패가 남아 있습니다. 여긴 패가 남아있죠?
여기 선수를 끊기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잡는 게 낫겠습니다. 집 받는 것보다는. 그쪽이 경계선인데 젖힐 순 없죠. 내리는 게 있으니까 늘고 밀어주면서 서로가 이제 집이 키워지는 모양입니다. 저도 들어갈 순 없고 백은 약간은 우변을 들어올 수 있는데 기세로 밀고요. 끊어먹는 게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단수 치고 뛰어 들어가서 백의 사활을 추구하는 게 좀 있죠. 근데 그쪽이 확실히 제압이 안 돼 있어요. 백이 패로 버틸 수가 있는데 심지어 늘었네요. 이건 뭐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벌리는 자리를 다가왔죠. 흑이 두터우니까 여길 선수로 막힐 순 없습니다. 자처럼 백이 살 수 없는데 이쪽 나오는 맛을 노리고 있죠. 이 공간에서 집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돌아갔네요. 단수 치고 여기서 끊어서 두는 건 안 되고요. 나와야 되고 이 돌을 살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는 제가 여기를 해소해놨기 때문에 이건 백이 좀 무리죠? 정확한 판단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저도 막젖히기 여기 끊기는 것 때문에 늘었고요. 그쪽 급소를 가겠다는 얘기인데 한 칸 뛴다면? 이을지 이걸 둘지 고민했는데 이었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무슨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건 키워 죽이는 건데요? 이거는 이해가 안 됩니다. 촉촉수를 노립니까? 안 되지 않나요?
축축수는 안 되죠. 자, 돌을 걷었습니다. 어, 요즘 프로 기사들한테 많이 이기는데요. 저번에 일본 프로 기사한테 제가 이 연승을 했었는데 오늘 중국 여자 프로를 제압하면서 프로 기사 상대로 삼 연승이 됐습니다. 속기기 때문에 또 자신있게 두어 간다면 언제든지 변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제 서로 큰 문제 없이 호각으로 진행이 됐고요. 카타고 복귀를 진행 중입니다. 역시 백이 한 칸 뛰는 게 더 무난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수도 뭐 충분히 가능한 수인데요. 삼선으로 젖히고 여자를 젖혀가면서 수를 싹 다 채운 것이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고요. 자, 는 것도 괜찮은 수였네요. 여기서는 역시 이 자리를 늘어서 여기 끊기는 거는 충분히 쌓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내려서 버텼어야 됐네요. 실전에서 단수를 맞고 백이 호구를 치니까 이 돌이 살아버렸고 이쪽 돌이 떠가지고 약간 불만이었습니다. 근데 백도 지금은 이 교환을 했다는 게 약간은 아쉽다고 하네요. 왜냐면 여기를 붙이고 어, 흑이 받아준다면 약간은 맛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이 약점. 아, 끊어가서 지금은 걸린다는 얘기네요. 치받아서. 그렇죠. 바로 막으면 여길 끊고 뒤를 잡아버리니까. 아, 그리고 이게 있네요. 지금 여기를 끊는 게 있으니까. 음. 아, 여기를 끊고 이렇게 되니까 안 되겠네요. 그래서 물러나야 된다면 이게 잡히게 되죠. 두 점이 잡히고 여기를 찌르고 뭐 이쪽 흑이 약점이 많으니까 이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점을 남겨두고 좀 여기를 먼저 붙여가는 거, 이런 것도 백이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 약간 쳐서 지켜줘 버린 의미가 있었고, 저도 역시 지금 보니까 이 자리를 넣는 게 맞았네요. 대대점 같은 자리인데 중앙에 아주 바둑이 달라지죠. 백이 또 약점을 지킬 때, 와, 그때 이런 끼우는 멋진 수도 있네요. 이렇게 두면 양단수를 쳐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들여다보는 것까지 있으니까 정말 좋은 수입니다. 이런 데를 늘었어야 됐는데 일단 백돌이 완생을 취해지니까 익돌이 조금 눈에 들어와서 뛰었는데요. 좋지 않은 수였고, 백도 받아준 것보다는 역시 먼저 붙여간다던가 이런 수를 두는 것도 어땠을까 싶은데요. 네, 이거는 좋지 않다고 하네요. 흑이 안 받아주고 여기 늘어서 계속 좋은 자리입니다. 자, 실전에서는 네, 역시 이 싸움이 돼가지고 어, 이건 흑이 괜찮은 싸움이었네요. 생각보다. 저는 여기서 제가 조금 곤란하다고 봤는데 어, 역시 백이 안 받고 이 자리에 나오고 이런 변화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백도 바둑의 흐름상이요. 여기까지 받아준 건 약간 흑이 해달라는 대로 좀 다 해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네, 이런 진행이 됐을 때는 확실히 패가 났기 때문에 이건 백이 불만이었죠. 어떻게 해서든 패를 피할 수가 없었고, 자, 이 백감은 이쪽을 쓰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하는데요. 여길 쓰고 바꿔치기가 치는데 백이 중앙을 뚫었지만 결국에 귀에 사는 맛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백이 실리적으로 그렇게 이득을 봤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도 백이 치받아서 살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한 집 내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는 것이 조금 더 나았을 텐데요. 두텁다고 빵 때렸는데 사실 이 자리는 흑이 뭐 늘어가는 건 약간 무거울 수도 있는 자리라서 이렇게 바꿔치기가 돼서는 확실히 흑이 집으로 앞섰습니다. 그리고 이 폭이 넓어졌고 여기를 끊어 먹은 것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이쪽이 백이 뭐 조금 더 강력하게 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네, 이런 데를 가고 폭을 넓혀놓고 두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싱겁게 약간 죽은 느낌이죠. 그리고 여기를 좀 붙였어야 된다 말하고 있는데요. 이대로 움직였는데 죽었기 때문에 이쪽 흑집이 너무 컸고 마지막으로 끊어와 봤습니다만은 이 싸움은 백이 성립하지가 않았죠. 자, 그래프를 봤을 때 제가 그냥 완승을 했네요. 저는 만만치 않다고 봤는데 흑이 줄곧 좋은 바둑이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시험 준비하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유튜브에 좀 소홀했는데요. 오랜만에 실전 바둑으로 또 인사를 드렸습니다. 원래 이 채널을 이제 실전 바둑 이런 실시간 해설 채널로 시작을 했었는데 제가 프로 바둑 해설 이런 컨텐츠로 좀 채널을 개편하고 다른 채널 신생을 만들어서 좀 여러 가지 채널을 키워보려 했던 것이 조금 역효과를 불러일으켜서 이 채널도 좀 잘 안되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자주 인사를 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좀 소홀히 했던 점 사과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는 뭐 자주는 예전처럼 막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종종 바둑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